미안해요. 못 봤어요. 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
아닌 것 같아요. 보지도 못하고 안 아프세요?
아니요?
아니, 아플 거예요. 제가 쳤다고요.
아무렇지도 않아요. 다리판 안 아파요.
뭐라고요?
전 통증을 못 느껴요.
어머 세상에, 제가 무슨 짓을 한 거죠?
괜찮아요.
헛소리를 하잖아요. 통증을 못 느낀다고요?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괜찮아요.
아, 잠깐 가만히 계세요. 저 간호학과에 다닌 적 있어요. 제가 알아요. 아, 거기는 아파요. 머리를 제대로 맞았다고요.
아무렇지도 않아요. 다리판은 안 아파요. 봐요. 다리판은 리스트에 없어요. 다리판은 안 아픈 거예요.
이게 뭐예요?
피도 안 났고 멍도 안 들었잖아요. 이게요.
글쎄, 피 안 나고 멍 안 들어도 아플 수 있어요.
이 리스트 다 정확한 거예요. 이 리스트 우리 형이 만들어준 거예요. 정말이에요. 봐요. 이걸로 당신의 머리를 쳐도 절대로 아프지 않을 거예요. 봐요. 어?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, 왜 이래요?
죄송해요. 아파요?
세상에.
아프시구나. 아플 리가 없는데? 봐요. 다리판 리스트 없어요. 이거 정말 리스트에 올려놔야겠네요.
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?
이게 아픈 건 리스트거든요. 이거 우리 형이 만들어준 건데 다리판 리스트에 없어요.
아파요.
그럼 리스트 올려둘게요. 저기 다리판이 무서운 건가요?
누가 저걸 들고 당신의 머리를 후려칠 거라면 무섭겠죠.
그래요? 아닌데. 아, 저요. 무서운 거 리스트도 있거든요. 안 무서워요?
네.
아프잖아요.
아, 네.
그럼 무서운 거잖아요.
<laughs> 아니요.
그럼 무서워하지 말라고요?
네.
아픈데도?
아까처럼 저걸 들고 제 머리를 후려칠 거라면 무섭겠죠.
<laughs> 이거 정말 머리가 복잡하네요.
뭐가요?
아픈 게 뭐고 안 아픈 게 뭐고 무서운 게 뭐고 안 무서운 게 뭔지.
정말 괜찮으세요? 머리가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.
아, 네, 저요? 선천성 무통각증이래요. 우리 형이 그랬어요.
뭐라고요?
선천성 무통각증이요.
누가 그래요?
우리 형이요. 뭐 그냥 통증을 못 느낀다는 거래요. 저를 한번 때려보세요.
아, 싫어요. 아, 싫어요.
해봐요. 안 아파요. 볼래요?
아,
봐요. 봤죠?
맞죠? 해봐요.
싫어요.
자요.
아, 싫다니까요.
뭐 싫다면 할 수 없죠. 보통 다들 싫대요. 때려보라 그래도 다들 도망가요. 거기도 가보시고 나서요. 우리 형이 그러는데요. 사람들한테 내 얘기하지 말래요. 무서워한다고. 그래서 얼마 전에 나도 무서운 걸 리스트에 올려놨어요. 하지만
죄송해요. 제가 때렸어요.
저를 때렸어요. 다들 도망가는데 되게 저를 때렸어요.
아, 전 그냥 괜찮으세요?
네, 전 통증이 못 느끼거든요.
아, 맞아요. 통증을 못 느끼니까 괜찮긴 하겠죠. 아, 근데 진짜 괜찮으세요?
네, 피나요?
아니요.
멍은요?
없어요.
그럼 괜찮은 거예요.
제 말 들어보세요. 세상에는요, 멍들고 피나게 하면서 아픈 게 있고요. 멍도 없고 피도 안 나는데 아픈 게 있어요. 그래요, 다 아픈 거예요. 전 지후예요. 4층에 살아요.
전 가온이에요. 3층에 살아요.
<laughs>
<laughs>
남자친구하고 같이 살아요. 많이 사랑해요.
네, 이사 오는 거 봤어요. 저기 그 방은 좀 시끄럽더군요.
네?
댁하고 친구 말이에요. 소리 지르고 쿵쾅거리고 제가 바로 아랫방이에요.
아, 어쩌다 가끔 그래요. 아, 진짜 죄송해요. 어때요?
뭐가요?
통증을 못 느낀다는.
모르겠어요. 통증이란 게 뭔지 모르니까. 몰라요? 진짜 못 느끼니까.
그게 날 때부터 그랬어요?
네, 통각이 발달하지 못한 거, 감각이 발달하지 못한 거라고 우리 형이 그랬어요. 통각이 발달.
형이 그걸 어떻게 알고?
책 보고요.
아, 그게
또 무서운 게 뭔지 알아둬야죠. 곰, 총, 칼, 불, 무서움. 무서움 자체도 무서워야 돼요. 그리고 이쁜 여자요.
예쁜 여자요?
네.
왜 예쁜 여자를 무서워해요?
우리 형이 그러는데요. 이쁜 여자를 사랑하면 아프대요. 그래서 무서워야 된대요. 사랑 말이에요. 그런데 당신 안 무서워해도 돼요.
아, 네, 정말 다행이네요. 네, 정말 다행이네요.
우리 형이 그러는데요. 전 운이 되게 좋은 거래요. 모자란 데다가 선천성 무통각증 때문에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전 사랑 같은 거 할 일이 없을 거래요.
아니, 잠깐만요. 사랑 같은 건 할 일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
어차피 그게 뭔지 느끼지도 못할 거라고 우리 형이 그랬어요.
아, 죄송해요. 그리고 그런 게 아닌데. 아, 그쪽은 정말 귀여워요.
저기 준비됐나요?
친구 사랑한다고.
네, 그래요. 그래요.
그런데 저한테 뽀뽀했어요.
네, 그랬어요.
사랑하는 사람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하고 뽀뽀 안 해요. 저도 알아요. 뽀뽀는 사랑하는 사람끼리만 해요. 안 그래요?
너무 늦었네요. 늦으면 싫어해요.
누가요?
남자친구가요.
남자친구요? 많이 사랑해요?
네.
그런데 저한테 뽀뽀했잖아.
네.
<laughs> 이거 우리 형한테 얘기해줘야겠는데요?
형한테 얘기하지 마세요. 형한테 얘기하지 마세요. 아, 그리고 그쪽한테 이래라 저래라 좀 그만하라고 하세요.
뭐라고요?
형이 시키는 대로 할 필요 없다고요. 형이 시키는 대로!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형이 하라는 대로 안 하면.
이봐요. 저요, 간호학과에 나와봐서 제가 좀 알아요. 그쪽은 형이 아니라 의사가 필요해요.
그렇지만.
알겠죠? 저 가봐요.
그래요. 가야죠. 거긴 가야죠. 그럴 줄 알았어요. 보통 다들 그래요.
아니, 말했잖아요. 남자친구가 싫어한다고.
남자친구가.
네, 늙는 거 싫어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제가 또 그랬어요. 어떡해. 아, 아프겠다.
아,
아, 잠깐만요.
아,
방금 뭐라고 그러셨죠?
아야.